이야, 마더다운님. 와, 안녕하세요. 봐줘요. 아, 저 잘 못해요. 뭐 이 새끼. 음, 진짜다. 야, 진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거, 이게 시청자 아니야, 시청자 아니야. 일단은, 방장을 뺏어야 돼요, 방장을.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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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봉쇄. 보봉. 응, 잘 가. 옹. 어, 머리 좀 쓰는데. 오, 이 친구 좋아. 이 친구 마음에 들어. 아, 시청자, 시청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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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진짜야. 이거는 진짜 못하는 거야, 이거는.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고, 이제, 치, 친구를 구한다고 말을 해야 돼. 아, 힘들었당. 자, 작업 들어가죠. 아, 내가 지름길을 못하다니. 뭐, 어떻게 벼? 어우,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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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더님, 저랑 친구 하실래요? 저 친구가 없어서. 좋죠. 혹시 나이가? 십팔 년. 헉! 형이시네? 저 열세 살이거든요. 와, 잘하네. 바로 반말 까는 거 보니까 저 맞아, 맞아, 진짜야. 감사합니다. 형 혹시 차 그게 끝이에요? 레벨 좀 많이 높은데, 아, 이거 아이템 매니아에서 샀어요. 저 차 짱 많은데 보여드릴까요? No no no. 아, 형, 저 고민, 고민 있는데 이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요즘 꼬, 고추가 간지러워요. <laughs> 이거 왜 그래요? 털하려고. <laughs> 헐, 징그러워. Good, good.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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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good이에요? 아, 무서운데. 이제 잠자라고요? 아, 이제 저도 남자가 되는 건가요? 허아. 형은 팬티 뭐 입어요? 하하, 그런 걸 왜 물어봐. 제가 사실 남자를 많이 좋아해요. 또 내성적이고 그래서. <laughs> 친구? 네. 대단해. <laughs> 뭐가 대단해? 뭐가요?
아, 일단 친구냐? 뭔 소리야? 네? 아, 일단 게임 할게요. 아, 일단 게임 해야 돼. 너무 너무 끌면 얘네들 막 나가. 아, 저 차 좀 바꿀게요. <laughs> 왜? 두렵나? 뭐가 두려운 거지? 너무 좋잖아. 아, 아, 그럼 더 낮은 걸로 바꿀게요. 플라잉 펫 빼. 알겠어요. 이 새끼 나, 나를 모르는구만. 저 차 더 낮은 걸로 할게요. 이 새끼 레디하는 순간 차 바꾼다는 핑계로 바로 이제 너 알았으니까 레디해, 레디. 네, ready ready. Ready 하는 순간 저 차 더 낮은 걸로 할게 하면 이렇게 레디를 계속 박, 박는단 말이야. 그때 이제 플라잉 펫 달고 바로 시작을 하면은, 와, 역시 경험이 있는 형이시군요. 하핫! 씨발. <laughs> 에이, 뺄게요, 뺄게요. <laughs> 아이, 천재인데? 음, 훌륭하구만. 자, 이제부터 존나 괴롭혀야겠다. 봐줘. 뭘 봐줘! 바로 봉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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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봉, 뽀봉쇄! 바로 직브라인! 냐! 응, 안 봐줘? 응, 부서 써봤자 너 지름길 못 가? 응, 가네. 어, 뭐야? 봉쇄. 봉쇄. 봉봉, 봉쇄. <laughs> 봉. 오, 지름길 안 타네? 봉쇄. 봉쇄. 봉쇄.
음. 아예 시청자 아닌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는 그 육감이랑 있잖아. 딱 느껴져. 시청자면은 좀 얘기를 오버하게 넘어가거나 하는데, 아예 시청자 아니야. 야! 나는 초록색 장갑 때 비율손 마스터했어. 어, 잠깐만. 씨발, 좆됐다, 졌다. 아, 엄마가 자꾸 옆에서, 아, 짜증나게. 이응이응이 멋져. 아씨, 뭔, 이 새끼는 뭐, 뭔 얘기하는 거야? 자꾸 멋져 멋져 하고 이응이응 세 번씩 쳐. 어? 아, 이거, 씨, 방장 다시 뺏어야 되는데. 그래, 빨리 빨리 시작해라, 시작해라, 시작해라. 그래. 됐다. 아, 일단은 빨리 하나 뺏고 이제 마무리해야 돼. 너무 끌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봐주지 않고 그냥 달려봐야겠다. 그 다음에 내가, 제가 뭐지, 뭐 방송하는 사람인데 뭐 잠깐한 이벤트를 한 거였다 하면은 좀 믿겠지? 네, 이거 빠른 채널이에요. 좋았어, 이제 밝히자. 후훗 어때요?
대단해. 대단하다. 따봉 표시. <laughs> 자, 이제 한번 밝혀볼까? 안녕하세요, 마더다운씨. 사실 아프리카 티비, 티비에서 초보들 구원하기 이벤트 중이었습니다. 어, 저는 비제이 형독이라고 하고요. 혹시 차가 그게 끝인가요? 제가 리그에서 얻은 파라곤 구 쿠폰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마더다운님만 괜찮다면, 네네. 대신 조건 하나 있어요. 지금 칠백 명 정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있는데, 시청자분들에게 어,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길게 해주시면 더욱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역시, 역시 뭐 하나 준다고 하면은 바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벤츠님 다 똑같아, 사람들. 방송 추천 질차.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올 때까지 이 방 있으셔야 돼요. 미안하다! 그냥 밖에 있어라! 그냥, 그냥 오 분, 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그냥 오늘 올 때까지 그냥 밖에 있어라. 나는 들어가지 않을 거다. 야, 다시, 야, 다시 들어가면은 시청자 아니야. 아니라니까. 내가 봐, 시청자 아니야. 야, 아이디가 뭐였지, 근데? 아이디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 아, 마더, 마더다운. 야, 봐봐. 방에 있잖아. 봐봐, 맞잖아. 시청자 아니라니까. 쿠폰 번호 적을 테니까 여기다, 여기다 쓸게요.
아, 화면 가렸죠. 자, 이거니까 잘 쓰세요. 저장 잘 하시고요. 파라곤 구 무제한입니다. 그 친추 드릴 테니까 지금 나가셔서 상점에서 등록해보시고 문제 있으면 메신 주세요. 어, 일단 확실하게 친구, 친, 친추까지. 어, 오케이, 친추 받았고. 오, 지금 등록하세요. 그 유통기한 있어서, 아니, 유효기간, 유효기간이지? 아, 알아, 먹겠지. 말아, 먹겠지, 알아서. 지금 적, 적고 있나 보다, 지금. 음, 지금 적고 있나 봐. 지금 막, 어? 평소에 쓰지도 않는 볼, 연필 찾고 막, 어? 뭐 종이 뭐 쓸데 없나 하다가 막 무슨 전단지 뒤에다 적고 막, 어? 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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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자, 이제, 이게, 이거 분명히 안 돼. 분명히 안 되기 때문에 메신이 올 거야. 분명히 메신이 올 거야.
분명 지금 몇 번을 해봐도 몇 번 해보는 거야. 처음에는 안 되, 안 되니까 아, 내가 잘못 쳤구나 하고 이것저것 확인하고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고 님 왔어 왔어 왔어. 죄송한데 안 되는데요. 당연하죠. 쿨한데. <laughs> 차단! 삭제! 저 아이는 지금 온몸에 있는 진이 다 빠져있을 거야. 기가 빠, 빨, 빨리고, 아, 아, 슈발.